지금 바둑을 보시면 전체적으로는 백이 집이 더 많긴 한데 이쪽, 이쪽 형태의 이 그 우하죠? 우하변. 예, 우하변을 흑이 먼저 두잖아요. 여기서 집이 이제 얼마나 나느냐의 싸움인데 흑이 먼저 두기 때문에 사실 지금 어느 정도 바둑이냐면 흑이 그냥 요렇게 지켜서 요 정도 집만 지켜도 흑이 좋아요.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둡니다. 이것도 좋은, 이것도 잘 뒀어요. 리쉬안하오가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일로 젖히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젖혀요. 그러니까 바둑이 얼마나 불리한지를 알 수 있는 건데 보통은 여기서 일로 안 젖히거든요. 이쪽으로 늘어서 두는 걸 많이 두는데 이것도 살기가 쉽지 않아요. 막 이렇게 붙이고 막 이런 식으로 둬서 이제 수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전체를 흑이 다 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어느 정도만 이득을 봐도 지금 박정환 선수가 좋아요. 그러니까 리쉬안하오가 이 정도로는 안 된다고 보고 여기를 젖혀요. 젖혀서 이제 좀 이쪽을 이어주면 뭔가 좀 이득이니까. 자, 그런데 박정환 구단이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은 게 정확한, 예, 정확한 판단입니다. 백이 미니까 이거를 늘면은 여기 젖혀서 살아요. 이거는 삽니다. 이렇게 젖혀 이어서. 그런데 여기서 여기를 막은 게 정확한 응수고요. 단수를 칠 때 이어줘도 역시 뭐 한 칸 뛴다거나 하면 이게 그 살 수 있는 모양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여기로 다가온 것까지가 너무 정확해요. 그러니까 너무 잘 두고 있어요. 지금 완벽합니다. 이게 죽었어요. 사실 이때는 갈 데가 없습니다. 나가도 두고 한 점을 따내도 여기 둬서 뭐 한 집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중앙을 아무리 나가봤자 몇 발짝 못 나가죠. 부처님 손바닥이란 말이에요. 이건 뭐 그냥 찝히면 옥집이기 때문에 죽었어요. 리쉬안하오도 그냥 이때 거의 반쯤 포기했어요. 바둑을 두는 모습을 보니까 예, 두긴 두는데 그냥 여기 붙이고 막 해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최후의, 최후의 수를 두는 건데, 자, 여기까지 너무 정확해요. 자, 이제 밀었어요. 밀고, 아, 이게 저도 모르게 감정이입이 되네. 자, 이제 갈 데가 없거든요. 이런데 늘어도 틀어 막혀서 죽었고, 여기를 젖혀도 그냥 끊어서, 그냥 끊어서 잡아도 죽었습니다. 이거는 여기 끊고 이렇게 이거 잡아도 뒤로 치면은 이게 갈 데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틀어 막히기 때문에. 자, 소위 저희끼리는 그냥 빠질 데가 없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아마 중국에서도 이미 한참 전에 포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갖다 붙입니다. 사실 이걸 받아도 돼요. 예, 받아도 되는데 정확해. 예, 단수 친 것도 정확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박정상 해설위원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제 몇 수 안에 리쉬안하오가 돌을 던질 것이다. 박정환의 진짜 명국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예요. 이때, 어, 인공지능 그래프가 정확하게 구십구 퍼센트를 가리킵니다. 예, 박정환 구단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거는 넘어가서 이거, 이거 죽었잖아요. 여기도 그냥 끊어버리면, 예, 이 돌이 갈 데가 없습니다. 뭐 단수쳐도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예, 여기도 지금 연결돼 있어서 다, 다 죽었어요, 백이. 자, 근데 여길 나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보는 겁니다. 제가 이때 라이브로 봤는데 리쉬안하오에 두는 모습이 둘 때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예, 이게, 이게, 예, 왜 이렇게 됐지 하는 그런 표정이에요. 두면서도.
그러니까 이미 거의 이제 스스로 자포자기한 상태인데, 자, 보세요. 이 장면입니다. 문제의 이 장면이에요. 문제의 장면. 일로 때리는 건 안 됩니다. 이어서 이건 수상전이 안 되니까 백이 흑이 안 되고요. 일, 여기 장면인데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예, 한번 유출 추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 결론적으로는 뭐 여러분 너무 수십 번 들으셨을 테니까 정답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흑이 여기를 이었으면 예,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이겼습니다. 예, 아마 어, 몇 수 안 뒀을 거예요. 그냥 두다가 던졌을 거예요. 여기를 나가고 이 단을 젖히고요. 끊을 때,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예, 뒤로 돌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회돌이를 돌린 다음에 여기까지 찝습니다. 자, 그래 놓고 백이 여기를 이을 때 여기를 딱 이으면 바둑 끝이에요. 예, 이걸로 다 죽었단 말이에요. 반면으로 이십 집이 넘게 차이 납니다. 예, 리시안하고 둘 수가 없죠. 이건 그냥 바로 던졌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이런 데 만약에 끊어서 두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그냥 이거 잡으면 됩니다. 예, 여기 여섯 점 잡고 여기는 뭐 나갈 수가 없어요. 어차피 단수 쳐서. 예, 이어도 이렇게 이어서 갈 데가 없습니다. 딴에도 늘어서 그냥 죽었어요. 예, 여기, 여기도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죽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빠질 데가 없습니다. 어려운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자, 일단 첫 번째로 박정환 구단이 이거를 못 봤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박정환 구단의 선택은 이게 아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뒀으면은 리쉬안하고 거의 던져야 되는데 여기를 이었단 말이에요. 백이 이걸 끊습니다. 자, 끊는 순간 일단 수가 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아직 역전된 게 아닙니다. 예, 아직 역전된 게 아니에요. 지금도 흑이 이, 유리합니다. 자, 이걸 잇는 거는, 이걸 잇는 거는 한 점을 끊고 이렇게 쳐서, 예, 이건 수가 나요. 왜냐면 여길 단수 쳐도 이, 이 밑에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밑에 있는 게 선수잖아요. 그걸 받을 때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돼서 죽죠. 예, 이건 가, 갈 데가 없는데 여기서 이걸 따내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걸 따내서 여기랑 여기 두는 거랑 맛보기예요. 여기 가운데를 못 들어가잖아요. 이게 빵 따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역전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착각했을 가능성도 약간 있어요. 이어도 그냥 죽었다고 본 것이 아닌가. 첫 번째 하나가 의심이 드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박정환 구단이 일로 치죠. 정수입니다. 자, 따냈어요. 근데 아직 역전 아니에요. 아직 역전 아닌데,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이거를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두고 이 한 점을 끊고 이렇게 축으로 잡히는 순간 역전됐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해설진들이나 지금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게 이 축을 착각한 것이 아니냐. 이게 축이 <laughs> 뭐 축이라는 게 예, 착각할 수 있죠. 사람이라면. 예, 아무리 박정환 구단이라도 축을 착각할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 이걸 착각한 것이냐. 만약에 여기서 축을 착각한 걸 알았어, 흑이. 그러면 여기서는 자, 단수를 치고요. 이걸 그냥 이어야 돼요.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면 실전에는 여기를 단수를 쳤잖아요. 이 단수 친 수가 실수예요. 여기를 그냥 이어야 되고 여기를 이었고 이걸 나간 다음에 여길 두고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는 맞아요. 자, 이 장면이죠. 여기까지는 외길이에요. 흑이 이거를 안 둘 순 없습니다. 뭐 다른 데 뒀다가 여기 끊어서 세 점이 죽이니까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장면에서 이거를 그냥 끊으면, 이걸 그냥 끊으면 이거 이어주면은 늘어서 죽잖아요. 이건 안 되고 이때 한 점을 이렇게 바꿔치기를 해야 됩니다. 이 한 점을 잡아서. 그리고 이걸 따내면 이렇게 붙이고 나가는 요 그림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아직까지도 물론 차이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까 뭐 열다섯 집 좋다가 이거는 한 반면 열 집 정도인데 이렇게 돼도 박정환 구단이 아직도 좋습니다. 바둑은. 실전하고 비교하면 큰 차이죠. 예, 이 모양이 되면. 자, 그래서 백도 여기서 이거를 먼저 둬야 돼요. 이걸 먼저 늘어서 둡니다. 먼저 늘어서 두는 게 더 정수예요. 그러면 백이, 아, 흑이 이렇게 이어서 패를 하는 거는 때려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팻감이 백이 많아서 안 돼요. 백이 살자는 팻감이 많아서. 그래서 흑도 이 패는 못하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나와서 끊어야 됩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예, 이렇게 끊어서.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거를 나가면 어떻게 되냐? 이거는 이 미는 게 선수기 때문에 패가 아니고요. 여기를 단수 치면 그냥 수가 납니다. 예, 이을 수가 없어요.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연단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 따내도 따내도 단수 쳐서 안 되고, 그쵸? 그래서 여기를 이걸 두면은 이 장면에서 이걸 딱 끊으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걸 그냥 따내야 돼요. 따내거나 뭐 여기 단수, 여기를 단수 쳐서 이걸 잡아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있는 건 안 되죠. 있는 건 메꿔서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를 두 점을 잡고 여기 단수 치고 이어서 이걸 따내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쌍방간의 최선입니다. 이렇게 되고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쪽 자리를 흑이 먼저 두게 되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아직도 흑이 좋았다는 거예요. 이 단수 친수가 왜 악수냐면 이렇게 되고 나니까 보세요. 아까 같은 모양이 안 만들어져요. 이었을 때 여기를 두고 이걸 찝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자충이 걸려 있으니까 그냥 끊고 늘었을 때 여기를 이 패는 계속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흑의 팻감 부족으로 흑이 안 된다고 했어요. 백이 살자는 팻감이 많아서 이런 팻감 써도 여기 뭐 이런 데 두는 게 다 팻감이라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처럼 모양을 만들려면 이걸 나와 끊는 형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공배가 하나 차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걸 빵 따내서 안 된다는 거예요. 단수 친수가 그래서 실수입니다. 여기서도 이 이은수가 마지막 패착입니다. 여기를 먼저 쳤어야 돼요. 이렇게. 먼저 치게 되면 백이 이걸 못 받아요. 이걸 받으면 여길 둬서 바둑 끝나죠. 왜냐면 여기가 쳐져 있으면 이게 축이 안 되거든요. 나갈 때 단수돼서 축이 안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기를 두면 백도 이거를 나가는 게 좋은 수입니다. 흑이 이걸 못 받아요. 받으면 여기를 집어서 이거를 선수 활용해놓고 딱 이어버리면, 예, 이거는 축이고 뭐고 그냥 바로 죽기 때문에, 예, 아예 안 됩니다. 이거는 여기 사를 먼저 찝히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백, 흑도 여기를 나가면 두 점을 따내는 게 정수고요. 그리고 백도 여기를 늘어서 이 밑에를 사는 겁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를 찔러요. 자, 그러면 이제 바둑은 어떻게 되냐? 이 중앙백이, 이 중앙백이 어떻게 되느냐? 중앙백의 사활이 이제 승부가 되는 겁니다. 여기든 여기든 이제 지킬 텐데, 뭐 어디 지킬지 모르겠어요. 백이 어렵죠. 백도 이런 데를 지켜야 되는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두면은 진짜 오 대 오라고 얘기합니다. 오 대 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알 수 없다, 이 사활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걸 쭉 해봤거든요. 저도 뭐 정답을 찾지는 못했는데 백이 훨씬 어려워요, 흑보다. 이게 마지막 그 박정환 구단의 찬스였어요. 착각이라면 여기가 첫 번째 착각이고요. 이 이 단 젖히는 걸 못 봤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이어서 잡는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다 선수가 되고 요렇게 둬서 백이 사는 거를 순간적으로 깜빡했다. 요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역시 축이죠. 이 나갈 때 이게 축이 성립된다는 걸 착각한다는 건데, 셋 중에 하나를 착각을 한 것 같긴 해요. 셋 중에 하나를. 이거를 이어서 이렇게 이 단 젖혀서도 되는 걸 알고 있었지만 박정환 구단은 이것도 되니까 여기를 이은 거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끊는 순간 이때 뭔가 착각한 걸 안 것 같아요. 이때. 여기서부터 박정환 구단이 멘탈이 완전히 나갔어요.